지구에서 보면 하늘에서 내리는 빗방울도 폭포의 물도 날아오르는 공도 실수로 놓쳐버린 물건도 모두 땅으로 떨어져요. 이걸 우주에서 보면 떨어지는 빗방울도 쏟아지는 폭포의 물도 날아오른 공도 실수로 놓쳐버린 물건도 이렇게 지구 중심을 향해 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어? 왜 지구 중심으로 떨어지죠?
그 이유는 지구가 지구 위의 모든 물체를 끌어당기고 있기 때문이에요. 극지방이든 열대지방이든 산 위든 땅 속이든 이 힘은 어디서나 작용하는데요. 이것을 바로 땡땡이라고 해요. 땡땡. 중력. 지구가 질량이 있는 물체를 끌어당기는 힘.
그렇다면 그 중력이라는 건 지구에만 있는 아주 특별한 거?
땡. 질량만 있다면 중력은 우주의 어느 곳에서도 존재하는 거.
어, 질량이요? 아, 무게요?
땡. 질량과 무게는 달라요. 질량이 일 킬로그램인 멜론이 있다면 지구가 멜론을 잡아당기는 중력의 크기는 일 킬로그램 중이며 이 값을 멜론의 무게라고 해요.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무게를 나타낼 땐 편의상 중자는 생략하죠. 또 엠씨 백만의 질량이 육십 킬로그램이면 지구가 엠씨 백만을 잡아당기는 중력의 크기는 육십 킬로그램 중이며 이 값이 엠씨 백만의 무게죠.
오, 중력은 딱 무게만큼 작용하는군요.
네, 그래서 무게는 중력과 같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말이죠. 무게라는 것이 달에 가면 달라진다 이거예요.
왜죠?
달의 중력은 지구 중력의 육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니까 잡아당기는 힘도 육분의 일로 줄죠.
아하, 그래서 몸무게가 줄었군요.
그럼 지구보다 중력이 딱 두 배 센 곳에 가서 몸무게를 재면?
잡아당기는 중력이 두 배 세니까 와우! 몸무게도 두 배로 늘었어요.
이제 눈치챘나요? 무게는 장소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 그런데 몸무게가 변했다고 뚱뚱해지거나 더 날씬해졌나요?
아니요. 똑같은데요?
그렇죠? 장소가 달라져도 물체가 가진 고유한 양은 변함없어요. 그 변함없는 양이 바로 질량이에요. 무게와 질량의 뜻이 서로 다르다는 것, 이제 이해되나요?